여러분들 다 라방 제목을 확인하셨나요? 하나, 둘, 셋. 맹수의 안녕. 제가 새 건반 이름을 정말 많이 고민을 해봤거든요. 수를 고민하다가 되게 뭐가 많았었거든요. 뭐 청산유수 아니면 낙화 무슨 수도 있었고 되게 뭐 많았는데 맨 처음에 떠올랐던 게 맹수였단 말이죠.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맹수, 그 맹수도 있고 맹수 하면 느껴지는 게 되게 맹한 느낌도 있고 뭐 다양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렇죠. 딱 맹수인데 왜 이렇게 맹할 것 같지라는 느낌이 드는 그 두 가지의 느낌을 동시에 주고 싶었는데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게 맹수여가지고 새 친구를 맹수로 지어봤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맹수의 안녕 해주세요. 하나 둘 셋, 맹수의 안녕. <laughs> 맹수를 조금 디테일들이 조금 있어서 조금 소개를 한번 더 해드릴게요. 빠밤. 짜잔. 왼쪽 위편에 보시면 저희 엑디즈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. 짜잔. XdinaryHeroes. 왼쪽 옆에 이렇게 저희 이름 로고가 full name 로고가 또 박혀 있고요. 짜잔. 가운데에 정수, 저만 볼 수 있게 이렇게 정수가 또 박혀 있습니다. 짜잔. <laughs> 오른쪽 위 상판에는 XdinaryHeroes 검은색으로 그 full name이 박혀 있고요. 짜잔. 이 왼쪽부터 천천히 도에다가 지금껏 저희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미니 앨범 로고들을 이렇게 한번 붙여봤어요. 이렇게 마음에 드시나요? 전 마음에 듭니다. 정수 맹하다 그런 거 아닙니다.